스코틀랜드 화가의 이 사람은 was out sketching. 밖에서 뭐 하고 있었어?
스케치북
스케칭하고 있었죠. 이, 이곳을. 그는 알아채는데 뭐 알아챘어? 호기심을 일으키는 효과를 알아차렸죠. 무엇에 야기되어진?
널리 퍼져
널리 퍼져 있는 대기의 상태에서 야기되어진 어떤 호기심을 일으키는 효과를 알아차렸던 거죠.
대기
그래서 뭐였냐면, 마치 뭐와 같았냐면, 전체 풍경이 as if 가정법이라서 이렇게 were 썼지 was가 아니라. 그렇죠? 마치 뭐와 같았냐면 전체 풍경이 담겨져 있는 것 같았죠.
탐
실린더 안에. 앞에 being 생략된 분사구문 뭐에서 영감이 얻어져서 뭐에 의해? 아이디어에. 어떤 아이디어?
재생
어, 이런 다, 다시 만들기, 이런 효과를 예술적으로 다시 만들겠다는 그런 아이디어 영감이 얻어져서 그는 모델을, 파노라마의 모델을 만들었죠.
그는 만들어
그걸 보여줬는데, 네, 이 사람에게 보여줬죠. 이 위대한 예술가는 unbelieving, 어, 믿을 수 없었죠.
밀수
그것도 역시 가정법이네. 네, 가정법 과거. 만약 바커가 뭐 할 수 있다면
그의 아이
그 아이디어를 practice 연습이 아니라 실행이겠지. 실행해 놓을 수 있다면 그 말하기를 그가 뭐, 뭐 할 거라고. 그의 침대로부터 나올 거라고.
침대에서 나와
뭐해? 한밤중에 나올 거라고 말하는 거죠.
결과를
결과를 보기 위해서. 가정한 거고요. 바커는 persevere, persevered?
참아
어, 참았죠. persevere 다 스펠링 조심하시고요. 참고 그리고 뭐 했어? 그의 첫 번째 파노라마를 설치했죠.
파노라마 시작 설치
집에, 이곳에 있는 집에. 멀지 않은, 뭐부터 멀지 않은. 이 사람의 자신의 집으로부터 멀지 않은 곳에. 이 사람은 실행했어. 그 약속을 실행했죠.
그의 약
그는 도착했는데 뭐하기 도착했어?
파노라마
파노라마를 보기 위해 도착했죠. 뭘 입고? 그의 드레싱 가운과 어, 슬리퍼를, 슬리퍼를 신고.
잠옷.
그죠?